그래서 실제 이천이십이 년도에 네덜란드 연구진은 뭘 밝혔냐면요, 스물두 명을 실험해봤는데 열일곱 명 혈액에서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는 플라스틱도 있죠, 검출이 되더라. 넘어온 게 그럼 어떻게 되느냐. 어떤 데서는 정자 영향 준다더라, 간 영향 준다더라, 위암 속도를 더 빨리 증가시키더라, 페트병에 있는 생수. 저도 당연히 먹습니다. 안 먹을 수는 없어요. 길 가다 목마르면 사 먹어야죠. 어떻게 합니까? 그런데 미세 플라스틱 측면에서 내가 이거는 절대로 안 한다. 뭐냐면 참 슬프게도 두 가지 좀 나눠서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순수 음식, 그 다음에 이제 용기 쪽으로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음식이라고 하면 크게 네 종류로 나누거든요. 수산물, 축산물, 농산물, 가공식품이 네 가지인데요. 사실 어떤 걸 조사해도 미세 플라스틱은 정도의 차이만 있지 다 검출은 됩니다. 그만큼 이런저런 이유로 다 오염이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거는 환경적 오염에 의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다만 예를 들어 봐도요, 어떤 지역에서는 지금 플라스틱 섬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플라스틱이 계속 모이고 모여가지고 섬이 만들어질 정도로. 그리고 우리나라에 뭐 당연히 선진국으로서 분리수거도 잘하지만 분리수거 제대로 안 한 나라도 너무 많고요. 지금도 그냥 바다에, 그냥 해양에 쓰레기 투기가 일어나는 경우도 너무 많습니다. 사실은 그런 것들이 시간 지나면 조금씩 조금씩 분해가 되거든요. 그게 바로 미세 플라스틱이고요. 그런 것들이 수산물로 넘어가게 되고 최상위 포식자인 우리 인간한테 넘어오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용기를 봐야 되는데요. 용기 하면 대표적으로 미세 플라스틱 많이 나오는 게 페트병입니다. 페트병 같은 경우는 미세 플라스틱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두 가지 이유를 봐야 되는데, 첫 번째는 피이티라는 플라스틱 소재 자체가 처음부터 그 모양일 리는 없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당연히 성형 가공을 하게 되는데요. 당연히 고온 고압에 노출되게 됩니다. 그런 과정에서 피이티 소재 특성상 조금이라도 수분을 머금은 상태에서 고온 고압에 노출되면 조직이 조금씩 끊어져요. 물론 눈에도 안 보이죠. 끊어진 상태에서 물을 담으니까 거기서 조금씩 조금씩 서서히 떨어져 나오는 게 생기게 돼요. 그런 것들이 이제 미세 플라스틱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해외 실험 결과든 국내 실험 결과든 다 검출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 생수회사마다 정수하는 능력이 좀 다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정수 능력 차이에 의한 불순물처럼 존재하는 또 미세 플라스틱의 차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정수기 필터가 플라스틱인데 플라스틱이니까 여기서도 떨어져 나오지 않느냐. 떨어져 나올 수는 있어요. 그런데 정수기용 필터로 쓰는 것들이 다 엔지니어링 플라스틱이라고 그래서 굉장히 견고한 소재입니다. 그 정도 압력에 의해서 수십만 개, 수억 개 미세 플라스틱이 쫙 퍼져나와서 그렇게 되는 건 아니고요. 정수기 필터에서 나오는 것 정도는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고, 정수기 필터는 또 되게 주기적으로 교체합니다. 그런 업체들은 굉장히 빨리빨리 교체하기 때문에 분해돼서 나오는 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다만 용기 자체에서 좀 나오는 그런 미세 플라스틱을 걱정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참 슬프게도 미세 플라스틱이 당연히 안 먹으면 제일 좋은데 먹었을 때 이게 빠져나가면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세계보건기구에서도 뭐라고 밝혔냐면 미세 플라스틱 중에서 크기가 백오십 마이크로미터 이상은 흡수가 되지 않는다라고 밝혔습니다. 먹어도 절대 흡수가 안 되고 결국 변으로 배출된다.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 없다라는 거겠죠. 그런데 거꾸로 얘기하면 작은 것들은 흡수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실제 이천이십이 년도에 네덜란드 연구진은 뭘 밝혔냐면요, 과연 진짜 우리 혈액에서 관찰이 될까? 우리가 먹는다면 진짜 넘어올까? 의심을 하고 실험해봤더니 실제 스물두 명을 실험해봤는데 열일곱 명 혈액에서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는 플라스틱도 있죠. 피이티 소재, 뭐 피피라든지 피에스 플라스틱 등등이 검출이 되더라. 왜 검출이 됐을까요? 흡수가 됐다는 얘기죠.
왜 흡수가 됐을까요? 크기가 작은 것들도 우리가 많이 먹고 넘어왔다라는 거겠죠. 그럼 넘어온 게 그럼 어떻게 되느냐, 시간이 지나면 빠지면 상관없는데 그게 아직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우리가 먹은 양이 예를 들어서 일 그램 수준을 먹었어요. 이게 몇 년 지나야 다 빠지는지, 아니면 영원히 안 빠지는지, 머문다면 어느 기관에 오랫동안 머무는지, 이런 것들이 지금 충분히 연구가 안 돼 있습니다. 지금도 미세 플라스틱 연구는 전 세계적으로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계속 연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뭐 어떤 데서는 정자 영향을 준다더라, 간 영향 준다더라, 뭐 위암 속도를 더 빨리 증가시키더라, 아니면 전이 가능성 높이더라, 항암제 내성을 높이더라, 이런 결과들이 계속 쏟아지고 있다라는 거죠. 또 이게 미세 플라스틱 돌아다니면서 혹시라도 혈관을 막는데 얼마나 기여할지 아직도 충분히 연구되지 않았고요. 근데 그럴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들은 지금 속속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결론은 최대한 노출을 최소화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생수, 페트병에 있는 생수가 미세 플라스틱 측면에서 제일 안 좋다라고 일단 단정지어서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 또 생수병이 자칫 잘못 관리되면 최근에 정부에서 환경부에서 지침이 내려왔는데요. 이런 페트병 생수가 여름철에 특히 고온에서 직사광선에 노출시키지 마라라고 경고, 실제 행정조치까지 내려왔습니다. 왜 그러냐면 미세 플라스틱을 또 떠나서 <laughs> 그런 직사광선에 높은 온도에 노출될 경우에는 포름알데히드 같은 위험한 화학물질이 용출되기 때문에 반드시 차광포로 감싸라 라고 그렇게 지침까지 내려왔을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수병이 가장 위험하다. 또 그게 또 많이 쓰면 당연히 플라스틱 많이 나오기 때문에 환경 측면에서도 안 좋고요. 그래서 정수기를 가지고 수돗물을 비교해야 되는데요. 사실 우열을 가리긴 좀 어렵긴 합니다. 어느 게 더 낫다, 어떻게 안전하다 하기는 어렵고, 미세 플라스틱 관점에서 한번 본다면 정수기물이 제일 안전하죠. 정수기도 보통 크게 두 종류인데요. 보통 이제 저수조가 있는 정수기가 있고 저수조가 없는 정수기가 있어요. 저수조가 있는 것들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필터를 거치다 보니까 물이 쫄쫄쫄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답답하죠. 우리가 딱 물을 댔을 때 콸콸 나와야 되는데, 근데 그런 건 덩치가 좀 커요. 근데 그런 건 사람들이 싫어한단 말이에요. 조그만 소형을 좋아하고 딱 댔을 때 콸콸 나오면 좋고, 상당히 그런 건 필터 구멍이 좀 큽니다. 그러니까 직수라고 해서 딱 댔을 때 물이 콸콸콸 쏟아지는 거죠. 그런데 저수가 있는 것들은 이제 필터 구멍이 작아서 굉장히 필터링 능력이 좋아요. 필터 능력이 너무 좋아서 미세 플라스틱 같은 거는 뭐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정도로 성능이 좋다라고 보시면 돼요. 다만 이제 단점은 너무 성능이 좋다 보니까 수돗물에 존재하는 미네랄까지 다 걸러지니까 소위 뭐 죽은 물이라는 말도 하잖아요. 그래서 아무튼 정수기가 기본적으로 그런 면에서는 좋은 건 맞습니다. 다만 그 미네랄 부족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그런 미네랄들은 음식을 통해서 충분히 잘 섭취를 해줘야 되겠죠. 야채, 채소 등을 통해서 충분히 보충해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수돗물도 좋은 건 맞아요. 왜냐하면 정수장이 있잖아요. 수돗물 정수장에 보면 수질 검사 기준을 보면 세계적인 수준입니다. 정말 미국보다도 훨씬 더 엄격한, 미국은 하지도 않는 것까지 다 <laughs> 검사해서 까다롭게 관리하는 게 바로 우리나라 수돗물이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단점은 이제 그게 그대로 우리 집에 오는 게 아니잖아요. <laughs> 상하수도관을 거쳐서 오기 때문에. 근데 그게 상하수도관이 오염돼 있다면 다시 오염물질이 같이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상하수도관이 깨끗해도 다시 또 아파트가 오래되면 <laughs> 거기 아파트 안에 있는 관이 또 오염돼 있으면 또 그게 또 문제가 돼요.
그래서 옛날에 막 녹물 사건들 많잖아요. 그래서 근데 그게 시차로도 계속 발생할 거예요. 왜냐면 시간 지나면 주택은 다 노후화되고 상하수도관도 시간 지나면 다 노후화되고, 그렇기 때문에 다 상하수도관이라는 게 수시로 교체할 수가 없잖아요. 그거 하려면 다 들어 엎어야 돼요. 교통이 마비됩니다. 그럼 또 사람들 민원도 많고 그러니까 쉬운 문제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수돗물이 좋은 건 맞다. 다만 여러분의 집집의 수질은 제가 장담을 못합니다. <laughs> 다 집집의 수질 상태가 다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 참고로 수질 검사를 해줍니다. 지자체 상하수도 사업부에 전화하시면 날짜 잡으시면 와서 검사를 해줍니다. 수질 검사를 받아보시고 뭐 괜찮다는 판단 드시면 그 정도는 드셔도 됩니다. 가급적이면 염소 성분 날리는 게 좋으니까 늘 끓여서 드시는 게 제일 좋고요. 팔십 배인지 뭐 그거는 좀 명확히 단정 지을 수는 없고요. 지금 당장은. 그 이유가 뭐냐면 미세 플라스틱이라면 되게 큰 개념이거든요. 일 마이크로미터 크기 보다 작은 거를 나노플라스틱이라고 보통 부릅니다. 근데 이런 것까지 완벽하게 검출할 수 있고 셀 수 있는 그런 표준화된 국제적인 방법이 아직 없습니다. 지금 그걸 개발하기 위해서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 마찬가지고요. 지금도 그걸 찾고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논문들 보면 결과 천차만별이에요. 여기서 보면 미세 플라스틱이 뭐 일 리터당 몇 개 나오는데 한두 개 수준인데 여기서 보면 몇 억 개 나온다라고 뭐 이런 게 아직도 표준화된 방법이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팔십 배가 많다라고 말을 하는 거는 사실은 아직은 정확한 숫자라고 볼 수는 없는 거죠. 나중에 정말 표준화된 방법이 나왔을 때 그때 다시 테스트해 본다면 그때 정확히 몇 배인지를 나올 수가 있겠죠. 다만 생수병에서 미세 플라스틱이 더 많이 나온 건 팩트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미세 플라스틱 많고요. 또 얼리고, 얼리게 되면 이제 물이 부피가 증가하잖아요. 얼리는 과정에서. 그런 과정에서 좀 더 조직이 또 끊어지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고요. 다시 녹는 과정에서 떨어져 나올 수도 있고, 안 그래도 미세 플라스틱 많은데 더 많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됐죠. 그렇기 때문에 얼리는 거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일반 옷들 세탁을 하잖아요. 세탁을 하는 과정에서 이게 조금씩 떨어져 나옵니다, 섬유들이. 물론 이제 눈에는 안 보이죠. 다 안 보이는데 이런 것도 저희는 사실 고분자라고 부르거든요. 이런 섬유도 이제 고분자인데요. 근데 이런 것들이 사실은 조금씩 조금씩 섬유들이 미세한 가닥들이 조금씩 떨어져 나오게 돼요. 그래서 세탁 한번 할 때마다 어마어마한 양이 뿜어져 나온다는 얘기 한번 좀 들어보셨을 거예요. 세탁기 한번 돌릴 때마다 어마어마한 양의 미세 플라스틱이 섬유 형태로 다 빠져나가는 거죠. 그게 강과 바다로 가는 거예요, 사실. 강으로 갔다가 취수장에서는 그걸 깨끗이 해서 깨끗한 물은 집으로 보내지만 지저분한 건 다시 바다로 가요. 그러니까 계속 바다가 왜 오염돼 가는지를 이제 쉽게 아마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살아가는 이유만으로 <laughs> 우리가 세탁을 안 할 수는 없잖아요. 그것만으로 우리는 환경을 오염시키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어떤 분들이 이러세요. 옷을 자주 안 사야 되나요? 사냐 안 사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세탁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세탁을 하지 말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모인 상태에서 하시라라고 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가끔은 이제 혼자 사시는 분들은 냄새 나는 게 좀 싫어가지고 수시로 하루에 두 번씩 돌리기도 하고 막 이런 경우도 봤는데요. 그런 것보다는 좀 충분히 쌓였을 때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평소에 이제 그런 걸 입었을 때 쓸 때는 뭐 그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데 이게 이제 환경 오염시킨다는 측면에서 보셔야 돼요. 예. 평소에 그걸 위험성을 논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옷을 입었다고 해서 이거를 뭐 미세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내가 뭐 피부가 문제가 돼, 이건 아니고요.
다만 옷에는 새 옷이 문제가 되긴 하죠. 새 옷은 이제 기본적으로 잔류하고 있는 포름알데히드가 좀 많거든요. 그로 인한 트러블이 생기기 때문에 반드시 세탁해서 입으라는 얘기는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미세 플라스틱 때문에 평소 피부 트러블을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건 아닙니다. 어차피 뭐 오래된 옷이라고 해도 <laughs> 아마 옷 오래 입어보시면 다 아실 텐데 조금씩 이제 옷이 헐거워지는 느낌, 좀 뭔가 얇아지는 느낌도 느끼셨을 텐데 그 느낌이 아니라 실제 그렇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섬유가 떨어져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사실은 그냥 세탁을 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새 옷이냐 오래된 옷이냐의 차이는 아니고요. 네. 일단은 몸에 들어온 미세 플라스틱은 빼내는 방법 아직 명확하게 과학적으로 밝혀진 건 없고요. 무조건 노출을 최소화하는 게 확실한 방법입니다. 우리가 미세 플라스틱 노출하게 되는 경우는 미세먼지를 통해서 들어올 수도 있지만 사실은 그거에 비해서는 우리가 먹는 걸 통해서 들어오는 게 가장 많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먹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모든 음식에는 좀씩 있다라고 했는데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근데 의도적으로 너무 과량 많이 나오는 것들은 조심할 필요가 있겠죠. 첫 번째인 게 일단 페트병 생수 이런 거 좀 조심할 필요가 있고요. 일반 플라스틱 용기지만 뭐 피피라든지 피를 하더라도 오랜 시간이 지나게 되면 조금씩 분해되는 게 많아지기 때문에 거기서 뭐 긁는 과정, 음식 담는 과정에서 미세 플라스틱이 떨어져 나오기 때문에 불필요한 미세 플라스틱을 먹게 되는 거겠죠. 그다음에 또 만두 용기 있잖아요. 스티로폼 느낌 나는 만두 용기, 일회용 용기. 그것도 뭐 긁는다든지 뭔가를 할 때 최대한 마찰이 안 일어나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게 다 폴리스타이렌이라고 하는 소재인데요. 폴리스타이렌 미세 플라스틱을 계속 먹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그것도 좀 조심할 필요가 있겠죠. 랩 같은 경우는 반드시 감싼 용도로만 써야지 그걸 감싸서 전자레인지에 돌린다든지 그러면 분해되면서 미세 플라스틱이 음식물에 달라붙은 거니까 그걸 또 먹게 되는 거고. 그럼 또 조심하셔야 되는 게 지퍼백. 지퍼백에다 음식 넣고 우리 냉동고 얼리잖아요. 올린 다음에 우리가 어떡하죠? 바로 탁 뜯는단 말이에요. 그런 과정에서 미세 플라스틱 떨어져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 지퍼백 같은 건 반드시 꺼내서 해동을 한번 시키셔야 돼요. 냉동고에서 나왔던 거니까 그냥 찬물에 담가만 놔도 해동이 돼요. 그 상태에서 해동됐을 때 지퍼백을 여셔야지 미세 플라스틱을 드실 가능성이 최소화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무조건 섭취될 가능성을 줄이는 게 제일 중요하다. 미세 플라스틱 측면에서 내가 이거는 절대로 안 한다 알기 때문에 최대한 조심한다. 예를 들어서 누가 저한테 혹시나 잘 모르고 만두를 스티로폼 용기 나는 걸 사갖고 왔어요. 근데 그렇게 포장했는데 그것다 대고 그걸 이제 버리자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신 이제 설명해주고 그런 걸 포장해온다면 스테인레스 냄비 같은 거 가서 거기서 담아온다든지 아니면 가서 먹자. 배달보다는 가서 먹으면 또 미세 플라스틱 노출 가능성이 줄어들거든요. 가서 드셔라. 배달보다는. 또 배달시키면 또 플라스틱 자체도 많이 나오잖아요. 그것도 또 환경오염도 많이 생기고. 그래서 저도 가서 먹으려고 노력하는 편이고 근데 배달하더라도 좀 최소화하려고 노력하는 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미세 플라스틱 완전히 끊겠다, 막아보겠다, 이건 사실 불가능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불가능하고, 다만 제가 알려드린 지식들을 참고를 하셔서 노출을 최소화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뭐든지 위험성은 노출량과 노출 횟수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노출 횟수를 줄이면 되는 거예요. 그럼 미세 플라스틱에서 너무 걱정하셔도 되겠습니다.
저도 이제 미세플라스틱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그럼 플라스틱은 인류 최고의 발명품이 아니라 최악의 발명품이네요? 라는 질문도 사실 많이 받아요. 애초에 없었어야 될 것, 태어나지 말았어야 될 것, 뭐 이런 질문도 사실 많이 받습니다. 그럼 거꾸로 생각해 볼게요. 플라스틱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자동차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동차가 금속으로만 이루어져 있다고 많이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에 금속으로 돼 있으면 엄청 더 무거워지고요. 똑같은 백 킬로미터 가도 너무 많은 그런 화석연료를 때워야 되기 때문에 환경오염을 어마어마하게 시킨다고요. 특히 엔지니어링 플라스틱이라고 해서 되게 단단한, 철보다 더 단단해요. 그런 엔지니어링 플라스틱들이 굉장히 많이 대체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가벼워진 거죠. 옛날에 비하면 굉장히 가벼워진 거예요. 그래서 연비가 옛날보다 많이 좋아졌잖아요, 자동차들이. 그럼 플라스틱은 환경오염의 주범이라 볼 수가 있을까? 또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 사실은 <laughs> 플라스틱을 무조건 나쁘다고 볼 수는 또 없는 건 사실이에요. 결론은 무분별한 사용을 제가 좀 경계하자는 겁니다. 대표적인 게 페트병 생수. 너무 무분별하게 과도하게 많이 쓰이고 있는 건 사실이잖아요. 정부에서도 그걸 과하게 막 이걸 애용하십시오. 정부에서도 말한 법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당연히 먹습니다. 안 먹을 수는 없어요. 길 가다 목마르면 사 먹어야죠. 어떻게 합니까? 하지만 최소화할 수 있다는 거죠, 사용을. 그렇기 때문에 저도 하루에 하나 정도는 텀블러 하나 들고 다니기, 이게 전 중요하다고 봐요. 한 사람당 한 명씩만 텀블러 하나 들고 다녀도 좀 큰 거, 이걸 내가 다 마시겠다. 곳곳에 보면 정수기 다 있잖아요. 거기다 정수기 따라서 드신다든지 최대한 사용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다 같이 동참하게 되면 좀 사용량이 좀 줄겠죠, 사실은. 그게 저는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무조건 플라스틱은 나쁜 거야 이런 관점보다는 무분별한 사용은 좀 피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제일 정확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미세 플라스틱 노출도 줄이고 환경도 보호하고.